지금부터 두개골과 안면 근육을 이용해서 피지오 수지만의 똑똑한 비대칭 교정 운동 시작해볼게요. 첫 번째 운동은 뒷목을 풀어주는 운동을 해볼게요. 양손을 뒤통수 뒤로 가져가 주시고 이때 턱은 끌어당겨서 몸쪽으로 끌어당겨. 자, 손바닥으로는 뒤통수를 누르고 그 상태에서 고개를 오른쪽부터 틀어줄게요. 자, 이때 뒤통수도 손바닥을 밀어내는 느낌으로 서로서로 싸우는 느낌이 들게끔 돌아오고 셋, 옆으로 갔을 때도 턱은 더 몸쪽으로 끌어당겨야 돼요. 돌아오고 넷, 돌아오고 다섯, 천천히 정면으로. 반대쪽도 바로 진행해 볼게요. 턱을 끌어당겨 주시고 이번에는 왼쪽으로. 자, 고개는 쭉 숙여서 음, 둘, 뒷목이 쭉 당기는 느낌이 드실 거예요. 돌아오고 셋, 호흡은 편안하게. 돌아오고 넷, 돌아오고 한 번 더. 다섯, 돌아오고 천천히 고개 정면, 양손 옆으로 풀어주세요. 두 번째 운동은 옆목을 풀어주는 운동을 진행해 볼게요. 자, 한 손은 반대쪽 옆통수로 그 상태에서 고개를 옆으로 끌어당길 때 턱은 항상 몸쪽으로 끌어당겨주세요. 그래야 목이 정확하게 늘어나요. 돌아오고 둘, 이번에 호흡은 고개를 옆으로 늘릴 때 후 내쉬어주세요. 돌아오고 셋, 지금 목 옆쪽이 쭉 늘어나는 게 느껴지시죠? 넷, 돌아오고 다섯, 돌아오고 천천히 손 내리고. 자, 이번에 반대 옆통수 짚고 그대로 옆쪽. 자, 이때 거북목처럼 턱이 나가지 않도록 끌어당겨서 돌아오고 둘, 반대편 내려간 어깨는 꾹 밑으로 더 눌러주셔야 돼요. 셋, 돌아오고 넷, 한 번 더, 다섯, 돌아오고 천천히 손 내려주세요. 세 번째 운동은 하악을 맞춰주는 저작근 운동을 해볼게요. 양손으로 손바닥으로 살짝 턱이 리프팅되게 들어 올려주시고, 자, 이때 저항감이 약간 있어야 돼서 손바닥으로 계속 턱을 위쪽으로 끌어올리는 느낌이 들어야 돼요. 자, 혀는 이 중간 맨 위쪽을 터치 그대로 아 하듯이 벌려줍니다. 총 열 번을 반복을 해볼게요. 천천히 손 내리고, 네 번째 운동은 이제 상악을 맞춰주는 운동을 해볼게요. 엄지손가락으로 광대 중간을 꾹 눌러서 살짝 위쪽으로 끌어당기게끔, 그리고 입은 에 가로로 열 번을 크게 벌려줄게요. 이때 손가락으로 광대를 꾹 눌러야 효과가 크게 있어요. 어머, <laughs> 자국이 너무 났네요. 세게 해서. <laughs>
지금 이 네 동작을 꾸준히 반복을 해주시면 안면 비대칭뿐만 아니라 얼굴이 평소에 조금 붓기가 있으신 분들은 붓기도 많이 빠지실 거고 턱관절과 두통까지 있으신 분들은 통증이 확 줄어드는 효과를 느끼실 거예요. 저는 특히 턱관절 통증이 너무 많은 효과를 보고 있어서 제가 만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제가 열심히 따라하고 있어요. 항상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잊지 마시고 항상 좋은 내용으로 어, 많은 분들에게 건강을 선물할 수 있는 물리치료사 수지쌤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